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아, 오늘은 경이로운소문 연기자들 머리 한번 풀어가지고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김세정, 유준상, 조병규. 극중의 이름은 도하나, 기모탁, 소문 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머리는 어, 안, 안 하고 세명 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도하나 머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극중의 이름은 도하나죠. 도하나고 헤어스타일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히피펌 스타일입니다. 히피 스타일. 끌 얘보다는 조금 더 흐름이 좀 더 자유스럽죠. 그래서 이제 히피펌 스타일인데요. 보시면은 기본 에스엔에스 사진이고 여기 극중의 사진입니다. 조금 더 틀리지만 보시면은 극중에서는 약간 약간 좀 걸 크러쉬한 느낌으로 많이 나오죠. 컬러 같은 것도 히피 스타일은 조금 귀엽고 좀 발랄한 이런 스타일이지만 극중에는 컬러도 어둡게 다운시켜가지고 걸 크러쉬한 느낌을 조금 더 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 그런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히피 스타일을 한번 볼게요. 도하나 히피 스타일을 보시면은 이제 기본 에스엔에스나 요런 스타일이죠. 요런 자연스러운 물결보다는 요런 느낌이 다 있으면 물결이겠지만 흐름이 좀 자연스럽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텍스처, 그러니까 숱도 많이 치고 트위스트적으로 좀 꼬아서 이렇게 한 거죠. 히피 스타일에서 기본적인 펌을 밑에서부터 말면은 조금 더 밑에 컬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 뿌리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럼 뭐 뿌리부터 말아야 되겠죠. 기본 뿌리 말기랑 트위스트 말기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거 기본 말기, 기본만 이렇게 만다. 끝에서부터 이렇게 말면은 말아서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 모발 끝쪽이, 이 끝에서 마는 거는 이 모발 끝에서부터 컬이 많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피가 많이 살진 않겠죠. 하나 요 방식이 하나 있고, 그 다음번에는 트위스트 말기 기본 파지를 대고 잡아서 살짝 결 느낌대로 꼬아줘도 되고요. 트위스트 같은 경우는 결 느낌보다는 그냥 꼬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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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 느낌, 만약에 이제 이거를 한 결로, 그러니까 이제 꼬지 않고 결, 결로 이렇게 깔끔하게 말면은 좀 깔끔하게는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꼬아서 조금 말면 조금 더 거친 느낌이 나겠죠. 어, 그거 생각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뿌리부터 말아야지 얘가 조금 더 뿌리가 잘 나오고 밑에서 조금 더 크게 크게 나오겠죠. 항상 저런 머리는 뿌리부터 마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방향성을 한 번 더 잡아주는 거죠. 그럼 더 이쪽 뿌리 쪽이, 그리고 한 번 더 돌리면, 두 번 돌리는 경우도 있어요. 더 트위스트가 더 많이 세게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짱짱하게 뿌리가 짱짱하게 살겠죠. 근데 조금 거친 느낌은 있어요. 뿌리, 뿌리 쪽에. 근데 하지만 조금 더 거친 느낌이나 뿌리는 더 많이 살 수 있겠죠. 모발이나 상황에 따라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빨리 마는 거는 노트랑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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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거예요. 그럼 더 빨리 말, 말 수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쨍쨍하게 더 빨리 말죠. 그리고 여기서도 아까 말했듯이 똑같은 작업을 돌려서 한번 해줘도 되고, 빨리 로드랑 손이랑 같이 그냥 이렇게 하면 빨리 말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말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니까 여기서도 또 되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응용하시는 분들도 잘하시면 되게 많거든요. 이건 기본 스타일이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설리 같은 경우에도 히피펌을 엄청 강하게 해서 좀 이슈가 많이 됐죠. 묶었을 때 요런 느낌, 그리고 엄청 강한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피펌, 히피펌 장점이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좀 묶었을 때, 묶었을 때 조금 더 볼륨감도 있고 좀 생기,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묶었을 때도 되게 개인적으로 잘 어울린다는 연예인 제가 뽑으라면은 려운은 되게 히피펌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굴이 균형이거든요. 얼굴이 균형? 균형이라서 히피펌 하면 이런 볼륨이 잘 사니까 되게 잘 어울려요. 자연스럽고 부시한 이런 머리가. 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의 펌. 그리고 아이유도 뭐 이런, 이런 느낌의 깔끔한 좀, 이거는 뭐 고데기를 했겠지만 이런 느낌의 히피펌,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연아도 마찬가지로 이런 히피펌, 물결, 물결 하나로 딱 떨어져야지만 보시면 더 지그재그로 많이 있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잘랐을 때 머리 요렇게 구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원이랑 이효리, 이효리가 되게 잘 어울린다 생각하거든요. 옷이랑 이 헤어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히피 스타일, 히피, 옷도 히피 스타일에 약간 집시 옷이랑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랑 이런 머리랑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그리고 이제 현아 같은 경우는 좀 걸 크러쉬한 느낌의, 걸 크러쉬한 느낌 주려면 컬러는 좀 검은색이 좋은 것 같아요. 다크한 느낌으로 주기 위해서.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느낌. 그리고 정유미, 정유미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유미도 그때 그 윤식당에서도 나왔죠. 진짜 이거는 진짜 히피 스타일 같아. 진짜 엄청 작은 거로 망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태연도 마찬가지로 이런 느낌들은 뭐 딱 봐도 아시, 전문가들은 다 아시겠죠? 고데기 느낌이죠. 고데기 느낌. 아까 이런 느낌 같은 경우는 고데기 느낌으로 낼 수도, 내기도 좀 힘든 <laughs> 스타일이죠. 그죠? 딱 파마 한 스타일이고, 요거는 딱 고데기 한 스타일. 깔끔하게 딱 고데기 한 느낌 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경이로운 소문에서 주인공이죠. 소문 역할을 맡은 조병규 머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 머리가 약간 베이비 펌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스왈로우 펌이랑 뭐 섞여 있는 분들도 많고 생각하는데, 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펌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게 고데기랑 연출하는 것 같거든요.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그냥 베이비 펌이랑 좀 믹스한, 중간중간에 뭐 섞어서 믹스한 펌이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비 펌을 먼저 알아야 되니까, 베이비 펌은 여자 베이비펌 먼저 한번 보시면 일단 애기펌, 애기들이 이렇게 했을 때 되게 귀엽고 사랑스럽잖아요. 그걸 베이비펌이라고 하거든요. 귀엽고 사랑스럽다. 일단 이미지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가 베이비펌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 베이비펌은 약간 요런 느낌, 사랑스럽고 귀여운 스타일. 그리고 개인적으로 잘 어울리는 배우는 진재영이랑 최강희, 진재영이 잘 어울리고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 그죠? 짧은 짧은 머리에서는 쇼테일에서는 요런 스타일. 약간 사진이 베이비펌한 머리 사진 옛날 사진밖에 없어가지고 그런데 약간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에 묶어도 괜찮고. 그리고 김남주. 김남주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 어울리죠. 이런 머리가, 이런 스타일이, 베이비펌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 아이돌 배우도 마찬가지 요런 요런 스타일. 요즘에는 옛날에는 막 엄청 펑키한 느낌이지만 요즘 베이비펌 스타일은 약간 사이드랑 뒤에는 좀 깔끔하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위쪽을 좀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하죠. 요런 스타일. 그리고 약간 옛날 스타일은 약간 요런 요런 느낌, 그냥 막, 막 묶은, 진짜 막 머리도 막 머쉬룸 라인, 엄청 무거운 라인에 요런 옛날에 요런 느낌을 많이 했죠. 요즘에는 아까 말했듯이 약간 좀 심플하고 좀 깔끔하면서 위쪽만 포인트를 주는 베이비펌을 만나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요렇게 진짜 옛날, 진짜 옛날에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 촌스럽죠, 이제 옛날. 촌스럽긴 한데 뭐 약간 요런 자료밖에 없어서 이렇게 보시면 옛날 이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비펌 요런 느낌. 주연도 옛날 거고, 이건 니쿤 베이비펌이라 할 수 있지만 요 머리는 그냥 강동원을 좀 멋있어서 그냥 넣었습니다. 요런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 라인 같은 경우에 투블럭 라인에 뒷머리도 상고 느낌에 위쪽만 좀 포인트를 줘가지고 베이비 펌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펌을 한다면 아까 말했듯이 이제 뿌리, 뿌리부터 말아가지고 뿌리 말기를 해가지고 뭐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반 펌 말아가지고 중간중간에 swallow 펌 섞어도 되고, 그리고 핀컬 펌 좀 섞어도 되고, 뭐 그렇게 해서 디자인을 잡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라인을 좀 옆에는 좀 무겁게 해가지고 너무 가벼운, 그러니까 요즘 머리 가벼운 머리 말고 좀 무겁게 해서 약간 요런 더 둥글둥글하고 몽실몽실한 느낌을 줘야지 조금 귀여운 이미지에 맞거든요. 그렇게 만약에 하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가모탁, 가모탁 역할을 맡은 유준상 배우는 헤어스타일은 swallow 펌이랑 스핀 swallow 펌 섞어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핀 swallow랑 swallow 펌을 다 아시겠지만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swallow 펌이랑 스핀 swallow 펌 약간 요런 느낌, 좀 거친 느낌이고 극중에서 좀 남성적이고 좀 거친 느낌이잖아요. 그런 걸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통 극중에도 이 형사 역할을 넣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요런 스타일을 많이 넣으잖아요. 좀 거칠고 좀 남성적인 느낌이라고, 이미지는 거칠고 남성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호일펌이랑 swallow 펌, 스핀 swallow 펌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요걸 한번 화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호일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진짜 옛날에 많이, 옛날에 십오 년 전 뭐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옛날에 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꼬아가지고 말 그대로 호일, 우리 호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섹션을 한 번에 존을 많이 잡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조금씩 나는 경우도 있고요. 뭐 그거는 이제 선생님들의 디자인에 따라서. 근데 요즘은 많이 안 하는 이유가 너무 거친 느낌 많이 나니까 안 하거든요. swallow 펌 같은 경우에는 이 로드로 말아가지고 뿌리 이렇게 말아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끝에서 말아가지고 돌, 아까처럼 돌려가지고 이렇게 마는 사람도 있고, 뭐 가지각색이죠. 그거는 디자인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스핀 swallow 펌 같은 경우는 이제 핀으로, 핀 컬러를 꼬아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주는 거고, 두 개 다 섞어서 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두 개 다 섞어서 요거랑 또 호일이랑 섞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거는 이제 디자인에 따라서 다 믹스해서 응용해서 할 수 있겠죠. 그럼 일단은 너무 비교되는 대상이지만 어, 이 딱 봐도 호일펌 같죠. 너무 지, 일단은 지, 지저분하고 약간 좀 뭔가 너무 너무 거칠어. 거칠다 보죠. 너무 거칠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 라인 아까 말했듯이 깔끔하고 뒷머리 깔끔하고 위쪽에 좀 디자인을 주면서 조금 더 반항적이고 남성적인 느낌을 조금 많이 가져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일부러 좀 극단적으로 많이 이렇게 사진을 비교해 왔거든요. 호일펌 보이시죠? 그리고 swallow 펌, 지금 여기 swallow 펌이라 했지만 스핀 swallow도 섞여 있고 swallow 펌도 섞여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스핀 swallow랑 좀 섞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짧은 느낌의 호일펌 되게 거칠죠. 되게 거칠고 되게 부시하고, 하지만 조금 더 덜 부시하고 좀 덜 거칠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의 스핀 swallow 섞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딱 보시면은 스핀 swallow랑 swallow 펌, 스핀 swallow 펌, swallow 펌 이렇게 보시면 swallow 펌 같은 경우에 로드로 많이 해요. 로드로 하고, 그 다음에 스핀은 아까 말했듯이 핀 컬러 회전을 줘서 회전을 많이 준 게 스핀 swallow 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따라서 좀 자연스럽게 할 거다 그럼 로드로 마시든 조금 바퀴수를 좀 조절해서 좀 이렇게 마셔도 되고, 좀 거칠 느낌을 줄 거다 그럼 바퀴수랑 회전수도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죠. 오늘 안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딱 요게 일단은 명칭을 베이비 믹스 펌이라고 하고, 요거는 스핀 스왈로 스왈로 펌이라고 하고 히피펌, 이렇게 딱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에도 너무 많은 걸 못 풀고 그냥 딱 핵심적인 것만 딱딱딱 풀었거든요. 기본적인 것만. 이 외에 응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으니까 이 영상은 그냥 우리 미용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는 초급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좀 레벨 높으신 분들은 그냥 아, 요, 이렇게 특정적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서 이야기를 풀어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딱 기본적인 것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